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 이어갈 건데요. 다음 상담은 문자로 갈게요. 봉추 선생 스타님 앞으로 4717님께서 SKC 평단가 41,000원에 10%입니다. 향후 전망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는데요. 스타님?
네, SKC는 상당히 좋은 기업이죠. 사실 뭐 화학기업 중에서도 또 뭐 대표적인 기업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흐름 자체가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기업의 흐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가의 흐름은 조금 다른 문제죠. 그리고 사실 뭐 그동안은 지수가 좀 등락을 거듭하면서 어느 정도 자체적인 흐름이 나왔었는데요. 그리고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 좀 괜찮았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지수가 꺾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폭발적인 뭐 실적의 어떤 그 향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지 않으면은 지수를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어떤 그 수급적인 흐름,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를 해주는 그런 흐름에서 이제 수급적인 또 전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상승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좀 중기적으로 한번 이 꺾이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너무 길게 끌고 가지 마시고요. 단기적으로는 매수를 어느 정도 좀 잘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격적으로 보면은 아주 그렇게 메리트 있는 그런 매력 있는 가격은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41,000원에 매수를 하셨는데요. 지금 매수를 여기서 하셨죠. 그래서 그 단기적으로는 매수를 아주 잘하셨습니다. 지금 저점 부근에서 하셨는데 사실은 지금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하기에는 조금 위험하죠. 왜냐하면은 지수가 꺾이고 있지 않습니까? 지수의 흐름을 한번 보실까요? 코스피가 이제 꺾이면서 화학업종이 꺾이고 있죠. 확 꺾이는 그런 흐름인데요. SKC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선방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어느 정도 그 중기적인 흐름은 한번 나왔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길게 보면은 역시 큰 틀에서는 지수의 흐름, 지수가 강하게 반등했을 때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수의 흐름을 결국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수의 흐름이 중요한데요. 지금 이제 지수가 다시 꺾이면서 저점을 그 이탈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역시 상당히 조금 낙폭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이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SKC 같은 경우에도 너무 중장기적인 그런 흐름으로 보지는 마시고요. 단기적인 흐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절 5%, 하락했을 때는 손절을 짧게 보시고요. 상승했을 때도 수익은 10% 정도만 짧게 보십시오. 이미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다가 지금 꺾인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뭐 고점을 뚫고 계속 상승하는 흐름은 어렵습니다. 시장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은 어렵기 때문에 손절 5%, 수익 플러스 10% 이 정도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